어떻게 그렇게 하루아침에 미제를 틀었어? 솔직히 말해봐. 뭐 비결이 있는 거지?
아, 어차피 선배는 못 하실 것 같은데.
최프로. 야, 내가 꼴찌만 피할 수 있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제발 좀 도와줘라. 어?
이게 그러니까 이 검찰의 역사만큼이나 오래된 위험한 이 금기의 비법인데요. 네? 선배, 피의자한테 전화를 해.
어? 아유, 그걸 그렇게 해도 돼?
안 된다는 법 없잖아요.
홍 선배가 최 검사에게 전수받은 금기의 비법. 그 비법은 생각보다 간단했습니다. 일단 미제 사건의 피의자에게 전화를 겁니다. 그리고 상대가 전화 받기 전에 얼른 끊습니다. 그 다음 해당 사건을 피의자 소재 불명이라는 이유로 기소 중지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참고인 중지도 가능합니다. 참 쉽죠? 기소 중지 및 참고인 중지된 사건은 미제 사건 2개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맹점을 노린 거죠.
지난 12월에만 기소 중지가 4건, 참고인 중지가 5건이네요.
죄송합니다. 처리 후에도 제가 계속해서 피의자 참고인들 소재를 계속 챙겼어야 했는데.
작년 안에 기소 중지 중 공소시효가 만료돼서 놓친 피의자가 얼마나 되는지 압니까?
많은가요?
자그마치 10,000명이 넘습니다. 그 대부분이 일선 검사들의 직무유기와 근무 태만 때문이고요.
제대로 소재 수사도 하지 않고 기소중지건에 대해서 소명할 부분이 있습니까?
아니요.
해당 사건 9건, 즉시 피의자랑 참고인들 소재 파악하고 연락되는 건들은 바로 재개해서 수사 재개하세요.
예.